이거 아니고 아니고 아니고. 책장방이면 여긴데. 하늘의 실. 캔버스에 무지개 그림이 그려졌다. 팔레트와 붓이 떠있다. 음. 게리로 뭔가 더 해야 되나 본데. 보니까 게리로 뭔가 더 해야 되나 봐요. 들어갈 수, 들어가야 되나 여기? 죽을 것 같은데? 세이브를 해보고 해볼까? 일단 세이브 해보고 해볼게요. 음. 꿀같은 기억님 어서오세요. 저 장 먼저. 뚜두두점점점점 안 되는구나. <laughs> 안 되는 건 안 되네요. 안 되는 건 안 되네요. 안 되는 건 안 돼요. 여기서 여기서 여기를 가야 돼. 여기서 무조건 해야 돼. 안 돼! 아... 이런 게임은 no save로 깨야죠. 일 회차예요, 일 회차. 일 회차인데 어떡해요. 모를 수도 있지. 그럴 수도 있죠. 아무튼 일단은 세이브. 우산 먼저 가지러 가야 되나? 진짜? 가까운 데 있으니까 일단 포토토토토토토 포토토토토 됐어. 일단 우산 챙겼고. 근데 우산을 챙겼어도 어떻게 줄 수 있는 방법이 없는데? 우산을 줄 수 있는 방법이 없는데 우산 어떻게 줘야 되나? 저글링. 그림에서 목소리가 내 산생일 언제인가? 어? 저글링이면은 J겠죠? 육, 이, 이, 삼. 그쵸? 정답이다. <laughs> 땅에 무언가 떨어졌다. 물감구슬, 파랑, 파란 구슬. 후후. 이 정도면 기본이죠. 우산 그림을, 어? 안 들어왔는데? 우산이? 네, 스포하지 마세요. 제가 지금 일 회차로 하고 있는 거예요. 훈수도 내가 막힐 때만, 막힐 때만 물어볼게요. 막힐 때만. 나 지금 안 막히니까 아직. 음.
아, 일단 세이브. 아, 뭐가 뭔지 모르겠어 근데. 게리를 우산 갖다 줬는데 뭔가 달라진 게 없는 것 같아 근데. 아, 목이 진짜 겁나 무네. 아, 일단 게리로 다시 와서. 염려. 어. 또 옆에 또 있, 와 있어. 아씨. 어디 가는 거야 게리. 나도 같이 놀자. 아, 노는 거 아니야 지금. 바쁘다고 지금. 어? 바쁘다고. 신비로운 방. 심층. 일단 색깔을 세 개 찾았고. 아, 또 무언가를 해야 되는데. 손잡이가 이상하게 차갑다. 손잡이가 차갑다. 따뜻한 걸로 녹이면 되는 것 같은데. 아니야. 어우, 여긴 아니네. 여기 무조건 아니야. 더 가면 죽어. 흠. 우산을 준 것 같은데 왜 안 될까? 어, 뭐야? 방금 초록? 초록 얻었죠 일단. 우산 안 올라갔을걸요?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도. 올라갔으면은 지금쯤 뭔가 됐어야 되는데 안 된 거 보니까 올라가진 않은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신비로운 밤. 잠겨있다. 낚싯바늘. 여긴 다 한 것 같은데 뭐 할 거 없는데. 여기는 여기 얘한테 해야 할 것 같은데. 잠겨있다. 낚시꾼. 마네킹 머리 같다. 과연 몸통은 어디 있을까? 이건 치워야 될 것 같죠? 이쪽은? 어? 아니네? 아씨, 괜히 피만 까였네. 그러니까 여기서 로프를 여기, 여기서 하는 것 같은데 로프를. 아닌가? 다 깨볼까 그냥? 얘, 얘 말은 철저히 무시해. 어차피 얘는 어? 나쁜, 나쁜 그거니까. 오, 이거 봐, 뭔가 있다니까. 이 머리에 뭔가 있어 그래.
아, 예, 들어가세요. 카르시아님 잘 자요. 일단 치워. 아우, 다 아니네? 뭐야. 무슨 시스템인 거지 이게? 이거 봐, 바다에 금이 갔잖아. 거기에 뭔가 이상한 가스가 나오고 있다고. 오, 뭐야. 마네킹 머리가 있다. 오! 낚시꾼 생겼어. 세이브. 낚시꾼 생겼어요. 낚싯바늘 나왔어. <clears throat> 뭘까 이건? 그림에서 뭔가 나와있어. 혹시 이게 낚싯바늘? 우산을 걸어본다. 아! 우산을 걸면 낚시꾼이 이거 월척이다 하고 낚으면 이제 위로 올라가는 거구나. 그렇군. <laughs> 끌끌끌끌. 그림 속으로 들어가 버렸어. 정말 알 수 없는 일만 잔뜩 일어나네. 이렇게 하면은 우산이 올라가죠. 허허허. 우산을 이르는? 우산 주면 되죠, 얘한테? 오, 비 온다. 저 가스 이제 없어지겠네? 아닌가? 아니네. 비가 오죠? 비가 오면은 방이 이제 괜찮아질 것 같은데? 아닌가? 음... 음... 아니네, 아니네. <laughs> 괜찮, 괜찮은 줄 알았는데 아니네. 어, 일단은 기분 나쁜 인형이 있다. 일단 세이브. 여기 그대로겠고. 이게 이제 뭔가 힌트가 있을 것 같은데. 음... 존재, 존재를 교환하는 것으로 인해 공상현실로 이루어진다. 이게 움직이지 않는다는 걸 위에서 움직여야 되는 건데, 아, 위에서 어떻게 움직이냐고. 아, 깨달음. 위에서 어떻게 움직이는 건 알겠는데 어떻게 움직이는 거지? 아이, 뭔지 모르겠네.
어? 그래도 피다는데요? 하... 빨간 로프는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신비로운 밤. 절대 아니네요. 일단은 여기랑 이어 염려 여기까지는 바꿔요. 어차피 얘는, 얘는 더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여기 얘가 다예요. 이거는 이건 얘가 다고. 고자질 문 안 열리고 여기는 비가 오고 비가 내리면 뭐가 될 것 같기도 하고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clears throat> 여기까지는 했고. 음, 얘 크기 어려운 그쳐도 해볼 수 없다. 로프를 당겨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요? 그러네. 그러니까 딱히 뭐 할 것도 없는데 이제. 그쵸? 더 할 것도 없고. 이것도 하늘의 실. 이것도 할 거 다 했어요. 여기도 저기밖에 없네. 여기밖에 없어요. 로프 당기는 거밖에 없네 진짜. 어, 됐다. 그러네. 크, 이거밖에 방법이 없었네. 이거였네요 이거. 됐고 세이브. 일단 여기까지 없앤 건 알았어요. 없앤 건 알았는데 없애고 나면 뭐해? 이제. 음. 음? 어, 방 바뀌었어. 어, 치워졌네. 됐어. 엿듣기. 엿들어? 모르. 게르세나 잡자. 알파벳 순서대로 돼있다. E H M. 또 이거야? E 육 이 사 팔.
H. 매달린 남자. H. 육이일구. N. 메리. 아, 이거 봐. 가짜잖아, 얘. 실존하지 않는 인물이야. 메리. 거기에 존재하는 것처럼 서있는 소녀지만 당연하게도 그녀도 실재하지 않는 인물이다. 아, 이거 봐. 가짜잖아. 아, 이거 메리. 아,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속임말 반대편에 본 적이 있는 소녀의 그림이 그려졌다. 메리? 실재하지 않아? 대체 이게 무슨 말이지? 그럼 지금 이브와 같이 있는 건 설마? 들어버렸다, 알아버렸다, 메리의 비밀. 빨리 빨리 세이브. 오. 아, 진짜 얘는 왜 이렇게 자꾸 좋은 걸 주었어. 내 보물로 할 거야. 뭐. 잘 죽어. 그니까 누가 따라오래? 어? 뭐야? 드, 드리겠습니다. <laughs> 드, 드리겠습니다. 하나만 찾으면 되네. 저쪽 방에 있는 거죠? 문이 열려있어. 일단 세이브. 세이브를 하고 올게요. 혹시 모르니까. 세이브. 위험하니까. 야, 이거 딱 봐도, 어? 야, 쳐! 이거! 매우 쳐라! 이거구만. 딱 보니까. 아이. 뭔가 떨어져 있다. 물건 것은 힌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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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 나가죠. 안 돼. 문에 뭔가 쓰여있다. 우리 보물찾기 하자. 어때? 열쇠는 누가 가지고 있을까? 뭐라고? 뭐야 이게? 안 좋아. 대체 열쇠는 어디에? 아, 저기 뭔가 인... 아, 나오네? 나오는 거야? 기분 나쁜 이용이 있다. 아니야? 기분 나쁜 이용이 아니야, 아니야. 기분 나쁜 이용이 기분... 오! 안에 돌멩이가 들어있다. 뭐야 이게? 씨, 낚였어. 안돼. 아, 빨리. 안돼. 아, 제발. 어, 어, 어.
가티모님 어서오세요. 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죽은 건데 왜 game over가 아니고 왜 그냥 되지? 뭘까? 저기 봐, 이브 계단이야. 여기로 내려갈 수 있는 것 같아. 동경. 걸리적거려. 밀어서 떨어뜨린 건데. 아니네. 저걸 어떻게 치우는 방법이 있는데, 그럼? 이제 색이 있어. 색 아까 다 넣었으니까. 책상에 몸으로 있다. 갈색 열쇠. 환상. 분명히 저 잠겨있던 문이겠죠? 규리님 어서오세요. 여기겠지 아마? 갈색 열쇠 사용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저러면 사망 flag 이 증가해요. <laughs> 아, 이- 내가 지금 사, 방금 실수한 거예요? 뭐 찾을 수 있는 거예요 저거? 이쪽에서 잠금을 해제할 수 있을 것 같다. 문이 열렸다. 어? 빨리 걔, 걔 있던 방 가야 돼. 걔 누구야? 게리 있던 방. 빨리. 가야? 아, 응, 가끔 말이지. 맞아, 맞아. 누군가의 목소리 들려. 빨리, 빨리, 빨리. 정말 가끔이라고? 지금 마치 떨어져서. 맞아, 꽤 좋아해. 그치만 좀전 시간이 많이야. 어, 어머, 너도 우리들을? 너도 우리들을 잘 맞, 맞을지도 모르겠네. 후후. 세이브, 세이브. 알았어, 세이브. 야, 불안하다. 뭔가, 뭔가 불안해. <clears throat> 아, 저 피 채우는 것도 먹고. 기왕이면 어? 최대한 만반의 준비를 하고. 어? 좋았어. 아, 개불안해. 문 뒤에 게리가 보인다. 누구랑 이야기하고 있는 거지? 들어간다. 게리? 하하, 너는 정말 재밌구나. 너랑 이야기하고 있으면 모든 걱정이 사라져. 뭐야? 그냥 겁주는, 그냥 겁주는 거였어. 진짜 숨바꼭질하는 거였네. 아, 아, 보물찾기 하는 거였어, 진짜로. 에, 그거 처음 듣는 걸? 좀 더 자세하게 말해줄래? 응, 아무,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을 테니까 비밀로 해주겠고. 에이, 정말 믿을 수 없어. 그러다 잠시 여자에게 무슨 짓을 한 거야? 안 돼, 그럴 때는 확실하게 말해주지 않으면 곤란한 거지? 알고 있어. 어쩔 수 없을 때도 있다는 거. 도망치면 안 된다는 건 알고 있지만 좀처럼 잘 안 되지 않는 거지? 어째서일까? 하, 그렇구나. 그게 좋을지도. 아무 생각 안 해도 되고. 싫은 건 전부 잊을 수 있고. 아, 그래, 그거랑 같아. 게린 인형 보고 말하고 있다. 이거 진짜 게리야? 뭔가 이상했었어. 혹시 가짜 아니야? 진짜라면 이런 곳에 있을 리 없고, 그치? 모함하지 마. 네가 제일 수상하다고 네가 어? 그렇게 생각하지. 이브. 이브?
<clears throat> 뭐야? 불꽃 싸다구! 정신 차려! 한 대 더! <laughs> 오, 찰진데? 한 대 더! 아, 깨어났어? 아, 아, 한 대 더. 아, 아, 아쉽다. 잠깐, 무슨 짓이니, 이브. 말도 안 돼, 돌아왔어. 어머, 이브. 거기에 메리도. 무슨 일이니? 랄까, 여기는 어디? 우리들 왜 이곳에 있는 거니? 근데 지금 제가 방금 그냥 넘겼는데 메리 말한 거 이상하지 않아요? 메리가 말한 게 이상해. 어? 돌아왔어 이랬잖아요. 그러면은 아까 얘 가짜, 메리가 가짜라고 주장했는데 어? 돌아왔어라는 거는 원래 진짠데 정신이 나가 있었다 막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메리는 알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아, 메리가 제일 수상해. 여긴 어디? 우리들 왜 이런 곳에 있는 거니? 그래, 어, 돌아왔어라고 한다는 거는 어? 이미 알고 있다는 거야. 아, 나 예리한 것 같아. 피칭. 내 이름은 코난. 탐정이죠. 아, 이거 아닌데? 아무튼. 와, 잠깐 이브. 숨겨왔던 나의 수줍. 아, 이거 브금 깔아놔야겠다. 이거 맨날 자주 쓰네 이거. 아, 브금 깔아놔야겠어 이거. 뭔가 잘은 모르겠지만 걱정을 끼치는 것 같구나. 미안해 이브. 음, 그래. 어서 가자 라고 말해야겠지만 뭔가 중요한 걸 잊어버린 기분이야. 기억이 혼란스러워. 철컹철컹. 경찰 아저씨. 여기 로리, 아, 아니에요. 어흠, 어흠, 어흠. 굳이 기억해내려고 하지 않아도 괜찮잖아. 굳이 기억해내려고 하지 않아도 되잖아. 저 굳이라는 오타가 너무 눈에 띄는구만. 이렇게 합류도 했고. 그렇지, 그건 그렇지만 뭔가 중요한 걸 잊은 것 같아. 뭐였을까? 어쨌든 가자. 우리가 계단을 발견했어. 그렇겠지? 그럼 다시 한번 힘내자. 어... 계단을 발견했으면 일로 가야지. 다시 왔던 길로 가라는 거겠죠? 어? 메리, 무언가 떨어뜨렸어. 에? 어머, 이 장미. 건드리지 마! 어, 개빡쳤어. 메리, 갑자기 왜 그래? 당장 돌려줘. 기다려 메리, 일단 진정하고. 내 장미 건드리지 마. 기다려, 이러다가. 아.
나이스 샷. 음, 게리 만족했어. 그래, 좋았어. 좋은 명존세였어. 명치를 빡! 끝. 메리, 그래 생각났어. 이브 들어봐. 나 기억났어. 게르테나의 작품집에 메리의 초상화가 있었어. 믿기 어렵겠지만 메리는 사람이 아니었던 거야. 우리를 쫓아오던 여자들이랑 같다는 거야. 그녀도 게르테나의 작품 중 하나였어. 왜 그녀가 우리랑 같이 다녔는지 모르, 모르겠지만 이곳에 계속 있는 건 위험해. 어서 여기 빠져나가자. 게리도 뭔가 이상한데? 게리도 뭔가 이상하죠? 뭔가 이상해. 게리도 뭔가 이상해. 아, 죄다 이상해. 그냥 둘 다 이상해. 아이, 여기 아니고. 메리보단, 메리보단 덜한데 일단 말투도 이상하고 다 이상해 진짜. 둘 다 이상 이상. 둘 다 이상해요 진짜로. 농담이 아니라. 둘 다 이상해. 이 밑에 계단이 보이네. 이브 잠시 뒤로 물러나 볼래? 으? 이런 거 대체 몇 개나 지은 거야? 제가 갑자기 든 생각인데 이게 아까 보니까 뭐지? 공상이 뭐 현실이 된다 이런 얘기 했었잖아요. 그럼 지금 이게 공상이고 오히려 메리가 현실인 거 아니야? 이브랑 이브랑 게리 둘 다 가짜고 메리가 현실인 걸 수도 있잖아요. 그쵸? 아, 너무 너무 많이 갔나? 어? 뭐야? 오징어? 오, 파란 오징어? 뭐야? 아니, 동심의 세계. 동화 속 세계네? 별, 별이랑 다, 어, 뭐야. 왠지 맞으면 안 될 것 같아. 이거 봐, 이거 봐. 스케치북. 스케치북이라는 얘기죠? 스케치북? 뭐야. 뭔가 갑자기 분위기가 바뀐 것 같아. 여기 미술관이 맞는 거겠지? 음, 풀잎이 피어있다. 튤립이 피어있다. 튤립 봉오리가 있다. 왜 이것만 꽃이 피어있지 않지? 튤립이 피어있다. 책장이 있다. 뭐가 이거 만화책만 가득하잖아. 사람의 초상화가 있다. 시계는 움직이지 않는다. 음, 만화책이 있고 연 멈춘 시계.
만화책이 있고 멈춘 시계, 스케치북, 어린애 같은 그림체, 어린애 시절에 시간이 멈춰있다 뭐 이런 얘긴가? 아, 뭔 개소리야. 음, 튤립이 큰 게 있네. 파란 꽃, 노란 꽃. 이거 메리랑 이브랑 게리 표현한 거랑 똑같이 생겼는데? 아닌가? 잠겨있다. 그림문이 어떻게 잠겨있어 또. 아, 모기 진짜. 아, 모기 진짜 죽여. 아, 아 미안해요. 너무 격한, 격한 소리가 나왔는데. 잡았나? 죽였어, 죽였어. 잠깐만. 잠깐만요. 모기 한 마리만 잡고 할게요. 요놈! 아! 아, 잡아. 아, 됐어. 잡은 것 같아요. 잡은 것 같아요. 문이 열어있다. 녹여야 되네? 뱀. 나비다. 나비가 있다. 잡으면 안 되나 이거? 졸린데 자면 안 될 것 같아요. 괜찮아요. 자세히 보니 문에 글이 적혀있다. 이걸 열고 싶으면 중앙에 있는 건물의 주인문을 읽어. 왠지 친절한데 함정이 아닌지 조심하자. 나비 정원. 음, 저 뭐야? 밑에는 미술관. 여기가 미술관이란 얘긴데 잠겨있다. 잠겨있다. 여기가 미술관이구나. 저기는? 아, 같은 미술관인가? 악몽 꿀 듯. <laughs> 괜찮을 거예요. 이 정도로. 알림판. 여기 아까 거기고. 가운데 길로 가야지 건물의 주의문이 나온다고 그랬죠? 건물의 주의문. 분홍색 열쇠는 항상 장난감 상자에 넣어둘 것. 일단 세이브. 물이 들어있는 꽃병 있는 거 보니까 뭔가 피를 다, 다는 뭐 이런 거 있나 본데? 여기밖에 없네요. 잠겨있다. 어? 안 되는데? 라누님 어서오세요. 장난감 상자? 아, 모기 진짜. 아, 아, 짜증나. 일단 열려있는 게 여기랑, 여긴 장난감 상자가 없었고. 장난감 상자. 사람 근육 같다. 음, 잠겨있고. 장난감 상자? 어, 열린다. 빨간 과일이 놓여있다.
이거 옷걸이겠지? 토끼 장식품 있다. 양동이가 있다. 가져간다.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가져가야겠죠? 오! 이브, 게리 어디 있어? 헐. 방금 그건 우리를 쫓아온 건가? 손에 뭔가 들고 있었는데? 설마 죽이러 온 거야? 아무튼 방금 양동이를 얻었죠? 양동이를 뭐 어떻게 하는 것 같은데, 양동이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나비가 있다. 양동이로 나비 잡는 거라 생각했는데 아니구나. <clears throat> 문이 얼어있고. 칼이었어요? 연못이 있다. 아, 연못이구나. 양동이 물을 채운다. 미지근하다. 아, 녹이는 거다, 얼음. 아, 팔레트 나이프? 팔레트 나이프라고요? 음, 팔레트 나이프고. 방금 사람 매달려 있던 거요? 문이 얼어있다. 아, 아니네? 물을, 미지근한 물인데 이걸 어떻게 끓여야 되나? 커피포트, 아유, 커피포트. <laughs> 주전, 주전자 없나? 커피포트래. 아이, 미쳤나봐. 아무튼 꽃에게 물을 주었다. 오, 튤립 안에 뭔가 있다. 미술관 열쇠.